자, 반갑습니다, 형님들. 오늘도 5별 놀이 끼고, 내일도 5별 놀이 끼고, 5별 놀이 끼고, 5배 이상 놀이 끼고, 물 봐도, 다저스 많이 해갖고, 2.7배, 2.6배. 아, 씨발, 필라델피아 버스 양끝 일반종이었고, 2.7배, 7연승, 6연승, 5연승인데요. 인정은 하는데, 그런 연승은 방장 별로 안 하고 싶네요. 아직도 그 야구되면 뻔하디 뻔합니다. 알겠죠? 제발 그만 속으시고, 정신 차리시길 바랄게요. 보겠습니다. 오늘 곡산발이 별로 안 가고 싶은데 있으니까 할게요. 아니야, KSC. <clears throat> 그 다음에 4.5고 159.5인데 아, 4연승은 4연승인데 아프리카랑 똑같다 이 말입니다. 4연승은 4연승이에요. 내용이 없는 4연승이에요. 이거 인정할 수 있습니까? 그냥 뭐 보면 씨발 뭐 이상 뭐 2.6도 뭐 연승이고 뭐 씨발 뭐 오만 것도 뭐 개똥배도 연승이고 인정할 수 없습니다. 정의는 바로 서야 되거든요. 그리고 핸디 언더 많이 떴고 LG전에도 66점 뜨거나 이런 부분도 상당히 많았고 1이면 많이 해줘야 됩니다.
소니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또 멍청한 사람들은 어떻게 국내에서 10.5 많이 안 될 수가 있지. 그러니까 가는 게 병이다.
750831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런 게 사람들은 리그 부정하는 소리입니다. 알겠죠? 그래갖고 먹었으면은 그냥 아니 봐줬다고 생각하면 되지. 잠시 풀엔 안 간 또 먹더라가 방장 산타 루돌프 녹용 부러진 루돌프 있네 이런 거 하면은 멍청하다 보면 되고요. 알겠죠? KT 갈 겁니다. 역배승에 4.5 풀연승 보고 그 다음에 언더 볼 생각입니다.
907님 추천 감사합니다.
곡산은 언더입니다. 진짜 뭐네요. 알겠죠? 그리고 핸디 존나 안 하는 거 KT전에 제일 많이 합니다. 여러분 좋아하는 극상승 있잖아요. 캐롯도 캐롯이 오랜만에 70점 밑으로 박아줬으니까 그렇지 뭐 없습니다. 그래서 KT가 이기면 안양이 못 박아서 못 낚이고 뭐 요새 뭐 74점에 78점 뭐 76대 73 아니면 4쿼터 가서 생지랄 연병 이런 것들 많잖아요. 그래서 그냥 좋은 배당 가는 게 맞고 LG도 꼭 꺼라지고 여름 월요일날 원터펀치 먹였는데 제일 먹기 좋은 게 이겁니다. 그래서 핸디는 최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고, 그다음 또 KT 이겼죠. 예상대로. 역시 그래도 노근본을 갈 거냐 근본을 갈 거냐, 그 다음에 그 속에서 근본 찾을 거냐 봤는데 괜찮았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최근에 또 뭐 KT가 뭐 핸디만 나온 게 아니고 투포지션 경기들이 많이 나와요. 믿기 어려운 KT, 삼성, 뭐 가스, 뭐 또 밑에 있는 팀들 뭐고 이런 팀인데 특정 팀이 나오는 거는 캐롯 같은 거다.
백갱감자님 추천 감사합니다.
제가 뭐 상성에 꽂혀서 하는 거 싫어하지만 지면은 그냥 안양열을 말하는 말 씹꿀 말꿀 말꿀 씨발 희대 못 먹은 쓰레기 새끼 없다 이래 할까 아이가. 이미 마음속에 굳게 먹고 있다. 안양 마양 갈 사람들은. 왜? 아, 나는 그래도 방장 KT 김동욱이 김영환이 이 늙은이 두 마리 40세 은퇴했으면 좋겠고, 하인규 혼자 고군분투고 외인 두 명 떼면 안 되고, 장성훈과 떡성훈과 씨발 이름도 지수야 뭐 모르던데 정성훈과 장성훈과 아니면은 뭐 없는데요. 서동철 답답하고 완수급이고 안경 끼고 조용하고 딱 김한수인데요. 맞습니다. 다 잘라 뿌야죠. 근데 KT한테 저기 안양 KC한테 80점씩 나오고 양궁농구가 나오기 때문에 존나 신기한 부분인데 이거는. 그래서 나는 프레는 최소 할 거고, 그리고 국산에서 지금 그 묵었다고 일반승 묵었다고 좋아할 게 아니고 잘못된 겁니다. 지금 안양 KC가 이딴 식으로 하고 있고, 그러니까 국산 농구 욕을 먹는 거예요. 1, 2가 어제 장판한테 10, 물론 오랜만에 LG 경기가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상당히 잘못됐다 생각합니다.
정이8888님 추천 감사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뭐 배당 따위 의미 없고 순위 따위 없는 의미 없는 리그고, 그리고 뭐 2연승 3연승만 하면은 4위권까지도 갈 수 있는 게 지금 상황이다 보니까 접전의 경기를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뭐 KT가 지금 뭐 탁탁탁탁탁탁 양홍석 탁 이런 부분들 아니고, 안양 KC가 뭐 그때 뭐 방장님 주작쳐서 그런 거잖아. 그렇게 봐도 기본적으로 지금 점수대가 78점이나 77점대, 76점대 이런 팀들이 훨씬 많습니다.
YK13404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나는 안양 안 볼 겁니다. KT 역배 프렌에다가 언더 보도록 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같은 경기 배팅 안 합니다. 추천 안 드리고요. 오라고 오니까 오라고 하시니까 온 거고요. 또 많이 모이시긴 또 많이 모이셨네요. 쓸데없이. 자, 그리고 fuck you 대 신한이다. 방장님 위성호도 망가지고 조작하는데 주작하는데 아 씨발 조나단인지 구나단인지도 별거 없지 않습니까? 근데 법규는 5점까지 가는 것 같더만. 도환이 감독이 잘하는 건 알겠는데 못 가겠는데요, 방장님. 신한은행이 가장 폼이 좋은 것 같아서 1위부터 6위까지. 예, 맞습니다. 신한은행 승부시고 마이너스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연홍은 언더 못 보겠습니다. 어제 그게 언더 뜰 경기는 아니었는데 갑자기 3쿼터부터 조용해지기 시작해가지고 4쿼터까지도 오버 페이스였죠. 그리고 신한 같은 경우는 좀 역배 제조기 수준 아닙니까? 상대 경기 잘했고, 그리고 거의 뭐 짝벌 하든지 아니면 뭐 지켜내거나 이런 거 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원큐를 언더를 본 게 썸 전에도 한 번 있었고, 그랬는데, 결국은 좀 오버가 많이 났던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KA3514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냥 완패였어, 완패. 지난 경기 때는 그냥 그런 부분들이고, 그리고 신한도 뭐 그런 거 개의치 않고 그냥 3점 꽂아 뿌고 뭐 다 이겼죠.
눈빛꾸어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다 이기고 다 10점 넘고 최소 근사치가 그 7점 8점 요 정도기 때문에 그래도 뭐 8점까지 8점 아마 돼 있을 낀데 요 정도 본 거는 최근 원큐의 행보 때문에 그래 준 것 같아요.
사야님 추천 감사합니다.
뭐 받아야 된다 했잖아. 내가 뭐 10 받고 뭐 12 받고 그런 건 아니라고 했잖아요. 지난 경기 설명할 때도. 또 뭐 10몇 점 넘어갈라 했었던 부분들이고. 그러니까 뭐 적당하게 줘서 다행히 우리가 가기 좋으니까. 그래서 많이 오버 보고,
이제트 후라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조합만 잘하면 먹습니다. 이거를 뭐 1시간, 2시간 해갖고 설마 아직도 하시는 분 있나요, 지금? 맞죠? NBA 하는 게 아니면 분석이 끝났어야 됩니다. 그래갖고 조합 잘 하시고, 우리 중독자 형님들은 꼭 드시길 바라보고요. 오늘 한번 지켜볼게요. 조회수가 얼마나 오냐. 조회수가 양반이 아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알아서 하세요. 나는 급한 거 없습니다. 알겠죠? 내가 여러분 때문에 급해서 방송하지 않으니까 요래하고 치우겠습니다.